순서는 구성재 백두산TV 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구성재입니다. 네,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얘기 좀 하고요. 해외 얘기 좀 하고 왜 하려는 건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주입니다. 지난주 선관위가 자체 특별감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24일입니다. 여기 저 선관위 앞에서 우리 시위하고 목소리 높으신 분들 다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기가 찹니다. 4.15 부정선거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3구 대선 부정선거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6일 지방선거 부정선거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뭐 큰일이나 한 듯이 거대하게 화려하게 보도자료까지 내놨습니다. 거기를 보면은 3구 대선에 소쿠리 투표 기억하시죠? 다들? 네, 소쿠리 투표를 했더니 아, 우리가 좀 잘못 좀 한 것 같아. 그래서 아주 중징계를 했어. 이렇게 뭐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선거국장, 선거과장, 사무처장 등등 해서 중징계를 했답니다. 정직 뭐 6개월에서 2개월까지 하고 일부는 뭐 경고까지 했답니다. 아유, 잘하셨어요. 아주 기가 찹니다. 그죠? 이 사람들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공무원들이, 선관위 사람들이, 이 법원 사람들이 이런 생각 갖고 있어요. 부정선거 헛방귀도 안 낍니다. 그냥 저희가 이렇게 선관위 앞에 와서 시위하고 항의해도 그냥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유, 이거 뭐 공산화 거의 뭐 와 있습니다. 낙동강 갔다 다시 올라왔다 그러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낙동강 저선에서 지금 후퇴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여러분. 기가 찰 노릇입니다. 자, 두 번째. 저는 이게 수원지검의 안양지청에 왜 배당했는지를 모르겠어요. 여기가 안양지청에 무슨 수사 전문기관 검사들이 많습니까? 어? 아니 무슨 뭐 선거 관할이라도 어? 서울지검에서 하든지 해야지, 아니면 중앙지검에서 하든지 이래야지. 무슨 안양지청에 해갖고 이러고 있습니까 이게. 물론 배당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지 않습니까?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이거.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걱정이 정말 태산 같습니다 여러분. 예? 이 나라가 이게 어떻게 되려고 이렇습니까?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집권한 지가 지금 얼마 됐습니까? 6개월이 어떻게 다 돼갔죠? 넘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 어? 우파 사람들이, 부정선거를 외치는 사람들이 윤석열이라는 인간을 왜 찍어줬습니까? 아니 이거 공산주의 난동 부리고 부정선거한 거 좀 빨리 청소하라고 했는데 인제 안양지청에다가 이거 사건 배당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어? 그 중에 친구 중에 하나 부정선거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 취직했어요? 그 검사 출신. 그 사람 이름 뭡니까? 이 나라가 이 꼴이에요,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부정선거 운동한 사람들, 항의 운동한 사람들, 이 사람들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큰일이 났습니다.
자, 얼마 전에 미국에서도 선거가 있었고 브라질에서도 결선투표 대선이 있었습니다. 두 군데서 다 부정선거가 일어났습니다. 지난번 2020년 대선과 똑같이 미국 중간선거에서도 부정선거가 있었고 브라질 대선 결선 투표에서도 우리와 똑같은 양상의 디지털 부정이 대규모로 일어났습니다. 75대 25까지 판세였는데 그걸 뒤집어서 51대 49로 이겼다는 거 아닙니까? 감옥에 있던 룰라를 풀어줘서 말이죠. 이 나라가 이렇게 브라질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이렇게 되고 있는 겁니다. 세계가 지금 격동에 향해서 이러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야 않으면 무너집니다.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무너졌어요. 안타깝습니다. 우리 선관위에서 그동안 고생하시며 국회 앞에서 국회 해산까지 우리 외치던 동지들 얼굴을 보면서 정말 만감이 교차합니다. 우리가 다음에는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우리가 좀 더 깊숙이 논의하고 협의해야 되겠습니다. 부정선거 진상규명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여러분. 검사도 판사도 선관위도 이놈들 다 한 편이에요. 어? 속으면 안 됩니다. 어? 우리가 자유시민들이 목소리 높이는 방법만이 지금 남아있지 않나 안타깝게 이렇게 고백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추운데 여기까지 나오셔서 고생 많습니다. 부정선거 반드시 진상규명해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성됐습니다.
감사합니다.